사랑의 하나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아침에도 저희를 부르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이 오늘 하루 저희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두려움 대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는 삶 속에서 불안과 염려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 현실이 벅찰 때, 저희 안에 있는 연약함이 저희를 무너뜨리려 할 때에도 주님은 말씀으로 저희를 붙드십니다. 주님은 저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며 도우신다는 그 변함없는 약속으로 오늘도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약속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이 말씀은 지금 이 시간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한마디가 저희 마음의 평안이 되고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있었을 때에도 억울하게 옥에 갇혔을 때에도 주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셨고 형통하게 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상황은 절망스러워 보였으나 주님의 동행이 있었기에 그는 무너지지 않았고 오히려 그 모든 과정을 통해 더 깊이 감사할 줄 아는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주님, 저희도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보이는 것에 눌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함으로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을 뜨고 걷고 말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오늘의 육체적 회복과 생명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희 몸이 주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신 자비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치료하시는 손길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물질의 삶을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 필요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저희 손에 허락하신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처한 형편 속에서도 자족함을 배우게 하시고 주신 복을 아끼지 않고 기꺼이 나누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물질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일터와 사업장, 가정의 살림살이 위에 주님의 지혜와 보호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가족들을 허락하시고 함께하도록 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이 그저 우연이 아닌 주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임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익숙함에 묻혀 잊고 지냈던 관계들 속에서 주님의 뜻을 다시 보게 하시고 사랑과 섬김으로 더욱 충만한 관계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 각자의 삶 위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함께하게 하시며 믿음 안에서 하나 되고 감사가 흐르는 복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말과 행동, 생각과 결정들이 오늘 하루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순간 속에 주님을 기억하고 저희의 입술에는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저희의 마음에는 걱정이 아니라 기도가, 저희의 걸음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이 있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평범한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며 오늘 저희가 드리는 모든 섬김과 수고가 하늘에 상달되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오른손이 저희를 붙드시고 저희 삶을 굳세게 하심을 신뢰하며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는 삶 속에서 불안과 염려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 현실이 벅찰 때, 저희 안에 있는 연약함이 저희를 무너뜨리려 할 때에도 주님은 말씀으로 저희를 붙드십니다. 주님은 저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며 도우신다는 그 변함없는 약속으로 오늘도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약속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이 말씀은 지금 이 시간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한마디가 저희 마음의 평안이 되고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것에 눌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함으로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을 뜨고 걷고 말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오늘의 육체적 회복과 생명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희 몸이 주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신 자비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치료하시는 손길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물질의 삶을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 필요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저희 손에 허락하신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처한 형편 속에서도 자족함을 배우게 하시고 주신 복을 아끼지 않고 기꺼이 나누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물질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일터와 사업장, 가정의 살림살이 위에 주님의 지혜와 보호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가족들을 허락하시고 함께하도록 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이 그저 우연이 아닌 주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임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익숙함에 묻혀 잊고 지냈던 관계들 속에서 주님의 뜻을 다시 보게 하시고 사랑과 섬김으로 더욱 충만한 관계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 각자의 삶 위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함께하게 하시며 믿음 안에서 하나 되고 감사가 흐르는 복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말과 행동, 생각과 결정들이 오늘 하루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순간 속에 주님을 기억하고 저희의 입술에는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저희의 마음에는 걱정이 아니라 기도가, 저희의 걸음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이 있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평범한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며 오늘 저희가 드리는 모든 섬김과 수고가 하늘에 상달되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오른손이 저희를 붙드시고 저희 삶을 굳세게 하심을 신뢰하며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는 삶 속에서 불안과 염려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 현실이 벅찰 때, 저희 안에 있는 연약함이 저희를 무너뜨리려 할 때에도 주님은 말씀으로 저희를 붙드십니다. 주님은 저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며 도우신다는 그 변함없는 약속으로 오늘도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약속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이 말씀은 지금 이 시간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한마디가 저희 마음의 평안이 되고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것에 눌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함으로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을 뜨고 걷고 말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오늘의 육체적 회복과 생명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희 몸이 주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신 자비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치료하시는 손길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물질의 삶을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 필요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저희 손에 허락하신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처한 형편 속에서도 자족함을 배우게 하시고 주신 복을 아끼지 않고 기꺼이 나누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물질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일터와 사업장, 가정의 살림살이 위에 주님의 지혜와 보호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가족들을 허락하시고 함께하도록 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이 그저 우연이 아닌 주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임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익숙함에 묻혀 잊고 지냈던 관계들 속에서 주님의 뜻을 다시 보게 하시고 사랑과 섬김으로 더욱 충만한 관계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 각자의 삶 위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함께하게 하시며 믿음 안에서 하나 되고 감사가 흐르는 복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말과 행동, 생각과 결정들이 오늘 하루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순간 속에 주님을 기억하고 저희의 입술에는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저희의 마음에는 걱정이 아니라 기도가, 저희의 걸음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이 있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평범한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며 오늘 저희가 드리는 모든 섬김과 수고가 하늘에 상달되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오른손이 저희를 붙드시고 저희 삶을 굳세게 하심을 신뢰하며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는 삶 속에서 불안과 염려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 현실이 벅찰 때, 저희 안에 있는 연약함이 저희를 무너뜨리려 할 때에도 주님은 말씀으로 저희를 붙드십니다.
주님은 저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며 도우신다는 그 변함없는 약속으로 오늘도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약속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이 말씀은 지금 이 시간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한마디가 저희 마음의 평안이 되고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것에 눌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함으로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을 뜨고 걷고 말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오늘의 육체적 회복과 생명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희 몸이 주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신 자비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치료하시는 손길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물질의 삶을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 필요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저희 손에 허락하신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처한 형편 속에서도 자족함을 배우게 하시고 주신 복을 아끼지 않고 기꺼이 나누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물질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일터와 사업장, 가정의 살림살이 위에 주님의 지혜와 보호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가족들을 허락하시고 함께하도록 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이 그저 우연이 아닌 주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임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익숙함에 묻혀 잊고 지냈던 관계들 속에서 주님의 뜻을 다시 보게 하시고 사랑과 섬김으로 더욱 충만한 관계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 각자의 삶 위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함께하게 하시며 믿음 안에서 하나 되고 감사가 흐르는 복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말과 행동, 생각과 결정들이 오늘 하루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순간 속에 주님을 기억하고 저희의 입술에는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저희의 마음에는 걱정이 아니라 기도가, 저희의 걸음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이 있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평범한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며 오늘 저희가 드리는 모든 섬김과 수고가 하늘에 상달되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오른손이 저희를 붙드시고 저희 삶을 굳세게 하심을 신뢰하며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는 삶 속에서 불안과 염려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 현실이 벅찰 때, 저희 안에 있는 연약함이 저희를 무너뜨리려 할 때에도 주님은 말씀으로 저희를 붙드십니다. 주님은 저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며 도우신다는 그 변함없는 약속으로 오늘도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약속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이 말씀은 지금 이 시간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한마디가 저희 마음의 평안이 되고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것에 눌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함으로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을 뜨고 걷고 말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오늘의 육체적 회복과 생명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희 몸이 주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신 자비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치료하시는 손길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물질의 삶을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 필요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저희 손에 허락하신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처한 형편 속에서도 자족함을 배우게 하시고 주신 복을 아끼지 않고 기꺼이 나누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물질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일터와 사업장, 가정의 살림살이 위에 주님의 지혜와 보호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가족들을 허락하시고 함께하도록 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이 그저 우연이 아닌 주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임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익숙함에 묻혀 잊고 지냈던 관계들 속에서 주님의 뜻을 다시 보게 하시고 사랑과 섬김으로 더욱 충만한 관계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 각자의 삶 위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함께하게 하시며 믿음 안에서 하나 되고 감사가 흐르는 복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말과 행동, 생각과 결정들이 오늘 하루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순간 속에 주님을 기억하고 저희의 입술에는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저희의 마음에는 걱정이 아니라 기도가, 저희의 걸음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이 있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평범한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며 오늘 저희가 드리는 모든 섬김과 수고가 하늘에 상달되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오른손이 저희를 붙드시고 저희 삶을 굳세게 하심을 신뢰하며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는 삶 속에서 불안과 염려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 현실이 벅찰 때, 저희 안에 있는 연약함이 저희를 무너뜨리려 할 때에도 주님은 말씀으로 저희를 붙드십니다. 주님은 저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며 도우신다는 그 변함없는 약속으로 오늘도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약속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이 말씀은 지금 이 시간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한마디가 저희 마음의 평안이 되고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것에 눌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함으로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을 뜨고 걷고 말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오늘의 육체적 회복과 생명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희 몸이 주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신 자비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치료하시는 손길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물질의 삶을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 필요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저희 손에 허락하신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처한 형편 속에서도 자족함을 배우게 하시고 주신 복을 아끼지 않고 기꺼이 나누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물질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일터와 사업장, 가정의 살림살이 위에 주님의 지혜와 보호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가족들을 허락하시고 함께하도록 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이 그저 우연이 아닌 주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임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익숙함에 묻혀 잊고 지냈던 관계들 속에서 주님의 뜻을 다시 보게 하시고 사랑과 섬김으로 더욱 충만한 관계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 각자의 삶 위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함께하게 하시며 믿음 안에서 하나 되고 감사가 흐르는 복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말과 행동, 생각과 결정들이 오늘 하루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순간 속에 주님을 기억하고 저희의 입술에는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저희의 마음에는 걱정이 아니라 기도가, 저희의 걸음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이 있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평범한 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며 오늘 저희가 드리는 모든 섬김과 수고가 하늘에 상달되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오른손이 저희를 붙드시고 저희 삶을 굳세게 하심을 신뢰하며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